PWS 동아시아 Phase two 와일드카드 오 주차 경기 이제 세 번째 매치입니다. 역시 미라마로 떠나봅니다. 자, 계속해서 저희가 언급을 드리고 있지만 모든 팀들이 당연히 사 위 안에 드는 게 중요하지만 더욱더 중요한 팀, 우리로서는 티원과 에이티에이인데 에이티에이는 지금 킬 포인트도 너무 모자라요.
네. 그렇죠. 약간 모자라고 네 개의 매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래도 킬 포인트보다는 치킨을 좀 우선시해야 할 것 같고요.
네.
정말 저도 이제 궁금해요.
어.
과연 어, 이번 매치는 어떤 팀이 치킨을 얻게 될까?
그러니까요. 네.
위클리 파이널에서도 치킨을 다섯 개나 가져간 그런 팀이기 때문에
네.
자, 디락스 이거 잡아줘야죠.
예.
디락스가 일단 한 명을 정리했습니다.
네.
어우.
첫 번째 페이지에서의 어떤 자리 잡기 싸움이 천천히 어!
어, 그런데 아!
자,
키트!
아, 예.
차량으로 그대로 밀어붙였습니다.
야, 요새 이런 장면이 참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과감하게 돌진.
이거 어?
자, 지금 이 판잣집에 어 지금은 어 스플릿 운영할 거야,
이
네.
많이 없을 거야 라고 판단하고 빠르게 찔러 들어갔는데 어 티원이 이렇게 찔러 들어갔을 때 생각보다 최근에는 성적이 좋지 않았거든요.
아하, 그런데 예. 아, 그리고 아이엠피트 지금 도망가야 됩니다.
예.
자, 이번에는 다를지.
한 명밖에 없어요. 아이엠피트 지금 뒤에서, 아, 뒤에 있거든요.
어, 여기서 어, 여기서 여기서 와!
뒤에 있거든요. 댕체, 댕체, 댕체. 와, 댕체 소리 들었어요.
아!
와! 댕치가 마지막에 들었어요.
네, 여기서 만약에 한 명을 잃었으면 티원도 이번 매치 좀 어려울 수 있었거든요.
예. 댕체가 아이엠피티 선수의 소리를 듣긴 들었는데 계속해서 좀 뒤늦게 따라가고 있었거든요.
어, 네.
마지막에 캐치하면서 와.
와, 정말 이거 못 듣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돌아서서 제대로 한번 확킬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티원이 일단은 과감하게 결단을 좀 하면서 잘 들어오긴 했습니다.
예. 어, 그리고 커즌 클랜?
자, 커즌 클랜도 센터 쪽으로
그렇죠.
예.
과감하게 찔러 들어왔죠.
자, 매드클랜이 안에 있습니다.
매드는 그러면은 이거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약간 상대의 킬 포인트만 좀 뺏어 먹어보고 빠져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렇게 센터 쪽에서 계속해서 교전이 일어나고 어, 킬이 계속해서 난다면 오히려 외곽에서 천천히 들어온 팀들은 나중에 어 줄어든 어, 이러한 킬 로그를 파악하고 그냥 힘으로 뚫고 들어올 수 있는 교두보가 마련이 되거든요.
네.
어.
음. 제타 디비전 지금 데토네이션 게이밍 화이트가 기절되어 있는 그 순간을 노리고 있습니다. 코크리 까지!
오!
오!
에이곤!
와.
야, 날카로웠죠?
자, 이렇게 되면 일 대일 싸움이 됐어요. 멸망전이 되고 있고.
자, 이것을 지켜보고 있는 네.
어, 아, 결국 정리가 되고 있는 제타 디비전.
뒤늦게 올라가면서 이제 앞쪽에 먼저 그 중앙 쪽으로 찔러 들어간 팀들을 격파해 나가야 하는데 까다롭긴 하거든요.
네.
네.
예, 인원 보존을 얼마나 잘하느냐.
그리고 자, 그리고 지금 이쪽 화이트 서클 기준으로 열한 시 지역. 네. 이쪽 지역은 지금 자기장이 반대로 갔기 때문에 교전을 빨리 끝내던지 아니면 그냥 서로 갈 길을 가던지 빠르게 판단을 해야 됩니다.
음. 네.
뒤늦게 갈 때는 자리가 없어요.
그렇죠. 이렇게 또 시간이 끌리고 있습니다. 이 두 팀한테는 좀 어려운 상황이 되고 있고 마제 게이밍 클럽은 지금 한 명밖에 없어요.
예, 또다시 페븐 혼자 남았어요.
아, 에이티에이.
어,
오.
자, 이 선택은 굉장히 좀 과감한 선택이 되었죠.
붙였거든요.
네. 자, 스페로우.
근데 지금 디지더블유 때문에 머리 위 절벽 위의 상대를 모르고 있다면 이거 완전히 뒤통수 맞는 각인데요.
어, 그러니까요. 저비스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도 좀 옆에서 봐주면 좋을 텐데.
저비스가 아, 이거 에이티에이 위기입니다. 위기. 쉽지 않죠 이거.
자,
어.
오, 파워그리드 자기장.
오!
이렇게 되면 매드가 있는 일단 그 이 층 갈색집 단지가 너무나 현재 좀 좋아지는 상황이고 그 이 파워그리드를 중심으로 이 삼백육십 도 주변에서 치열하게 이제 교전이 물고 물리는 그런 싸움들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고행거 프린스 트리플 X 쪽을 선택했습니다. 어, 그리고 저비스 결승.
이 마지막
자,
아,
인원은
이거
타자마자 결국에는
아, 섀도우
아!
에이티에이 섀도우. 아,
마지막은 보내주지 않죠.
그러니깐요.
담원기아 개입을 해서 어느 정도 수를 줄여놓는 건 좋아요. 하지만 너무 가까이 붙는 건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 수류탄 살짝 맞았습니다.
네.
김곤이.
어느 정도 특공대만 보내서
예, 기절하지 않는 선에서.
네, 킬만 가져온다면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자, 로키 던져주면서 수류탄 약간 뒤로 지나갔어요.
이렇게 길었고요. 예.
그리고 아,
자,
오.
로키.
자, 이거 디락스까지 만약에 고행고 프린스를 두 명만 살려놓는다면 이거 담원기아 입장에서는 너무 편한 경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와, 언더.
야, 역시 깔끔하네요.
이야, 에이티에이와 T1 그리고 베로니카 세븐까지.
예. 어, 티원이 잘 밀고, 아, 에이티에이는 무너져 가요.
와, 화염까지. 그렇습니다.
자, 티원 오늘 외곽 싸움 정말 좋거든요.
스페로우, 스페로우. 와, 계속 밀어붙이자.
아, 이거, 아,
와!
에이티에이 정리하는 T1.
아, 에이티에이 이번 매치도 이렇게 되면은, 아, 아쉽게 됐고요.
예.
자, 자, 베로니카 세븐도 지금 현재 티원이 기절되어 있을 때 한번 진출하는 것도 좋아요.
아, 에이티에이 어려워집니다.
치킨 주스.
어, 지금 수류탄 너, 오!
오, 아니 대박.
오!
그리고 대박아.
레시가에서 수류탄 쿠킹하다가 죽어서, 예.
오, 그리고 이엔드 기절해 있는 상태고 그래도 버텨주고 있고! 아, 대박!
아, 매드. 자, 이쪽에서 베로니카 세븐과 티원, 아, 티원 차량 실수가 나왔는데요.
아, 근데 여기서 또 실수가 또 한 번 나왔어요. 왜 중요한 순간에.
예, 아, 아, 유독.
예.
예.
그래도 댕체, 댕체.
근데 댕치가 현재, 예, 오, 야, 이런, 예.
아! 댕체! 댕체가 다 해주고 있어요.
그 댕체.
와! 자, T1. 세 명이 기절해 있는 상태고 빨리 소생을 시켜야 되는데 커즌 클랜이 오고 있어요.
어, 아, 이거,
네, 커즌 클랜도 안에서 머물면 우리 치킨 못 가져간다는 걸
아,
어,
알아요.
그렇죠.
아, 예.
아, 결국에는 지금 어, 규민
어, 이거, 예, 이렇게 되면은 T1 이거 망했죠?
자, 서로 타격이 너무 큰데요.
완전히 양각이죠. 댕체 끝까지 일단 싸워줘야. 아, 그렇죠.
아, 여기서 베로니카 세븐 마무리.
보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파워그리드 안쪽 매드가 지금 데토네이션 게이밍 화이트 정리하러 가는데 거기서 만약에 매드가 인원 피해 또 발생하고 이런 식으로,
아!
어,
이거는 다 정리가,
야, 이거 이렇게 되면
아니, 네,
선발대가 정리가 될 것 같죠. 데토네이션 게이밍 화이트.
세 번째 매치도 마지막 남은 한국팀 담원기아 한 팀뿐입니다.
아, 네. 아, 한국팀이 이거 계속해서 치킨 못 뜯으면은 아, 이거 정말 최악의 와일드카드가 될 수 있는 주차예요.
죽음의 와일드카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매드클랜 이엔드 대바 선수 쓰러져 있고, 와!
자, 수류탄. 오!
와!
매드클랜 이엔드!
자, 그래도 대바 선수 살렸죠.
예.
예.
어?
아!
아니!
이게 아래쪽으로 향하면 이제 담원기아가 매드클랜과 맞붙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한 턴은 좀 쉬어갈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자, 이거 담원기아 인원 분배 굉장히 잘해야 돼요.
누가 치킨을 획득하게 될지 섣불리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럭키!
그렇습니다.
럭키가 일단 저비스를 기절시켰습니다.
네. 어, 좋아요.
아, 수류탄!
아!
어.
살짝 옆으로.
예.
다시 한번 하나 더. 아, 삼과 와,
아,
아우!
결국에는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삼 파전이죠.
네, 사 대 삼 대 이입니다.
삼 레벨 조끼에
오, 오,
예.
그로자거든요.
오, 자, 다들 자 바깥쪽에서 자, 못 봤어요, 못 봤어요.
어, 이쪽은 담원기아가 보고 있거든요. 커즈클랜 나가면서. 어, 그런데
오!
럭키, 럭키 십구 남았습니다.
로키가 타이밍이 약간 꼬였고요.
자, 이거 수류탄 조심해야
그리고
수류탄!
돼요!
수류탄! 네! 아, 럭키 다운.
짧았어요.
럭키 일어나야 됩니다.
네, 하지만 안쪽에서 매드가 지금 커즈클랜 쪽으로 붙어있기 때문에 봐야겠죠.
그렇죠.
자, 서로 지금 있는 투척 무기를 다 던져주고 있습니다.
자기장은 좁혀지고 있고 숨통도 조이고 있습니다. 매드클랜 대박!
어, 그런데 화염병!
자, 이거 나쁘지 않은,
화염병!
화염병!
웰컴 화염병!
좋은데요?
화염병! 와!
와!
밟았.
아, 그런데
네. 그런데 못 들어가요. 그것 때문에 자기장 맞으면서.
그렇죠.
아, 바깥!
자, 아, 그리고 막나 담원기아 정리됐고 이 대 일입니다.
아, 담원기아꾼.
이 대 일. 매드클랜 혼자 남았. 대박!
자,
대박!
어!
여기서
대박! 대박!
대박!
자, 한 명 남았습니다. 일 대 일.
자, 일 대일 상황. 그로자의 삼 레벨 갑옷이거든요.
그리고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아!
커즈클랜!
커즈클랜! 사 킬 치킨 또 한 번의 에베팀의 치킨을 먹습니다. 커즌클랜이 결국 치킨을 뜯게 됐습니다.
자, 전력 유지를 잘했었던 커즌 클랜 사 킬 치킨과 함께 세 번째 매치 치킨의 주인공이었고 담원기아가 십삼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하지만 아직까지 세 개의 매치가 남았기 때문에 조금 더 힘을 내주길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현재까지의 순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에이오씨와 커즌 클랜, 라스칼 제스터가 일 위부터 삼 위까지 차지하고 있는데 이 세 팀 모두 킬 포인트가 높진 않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남은 세 개의 매치에서 모두 다른 팀들이 치킨을 가져가게 된다면 현재 일, 이, 삼 위에 랭크되어 있지만 아직은 위기라는 생각을 이 팀들도 가져야 할 것 같고요.
네,
나머지 팀들은 킬 포인트를 많이 쌓아 놓은 만큼 치킨 하나만 반드시 가져가면 됩니다.
맞습니다.